안녕하세요 여러분, 쩡유입니다. 내 심장의 색깔은 그린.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 전주성입니다. 전북현대의 봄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장마 시작된 거 맞습니까? 오늘은 우리 전북 팬들에게 아주 중요한 경기, 우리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바로 그 경기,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의 전설 매치, 바로 오늘 비 내리는 전주성에서 열립니다. 김기동 감독님과 린가드의 에프씨서울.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뭐 언제는 저희가 좋을 때만 이겼나요? 질 것 같을 때 비기고, 비길나? 할 때 이기고, 이러면서 또 징크스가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징크스 삼행시 지어보겠습니다. 운 띄워주시죠.
징,
징하게 못 이긴다 진짜.
크,
큰일 난다 그러다.
스.
스벌, 오늘은 이겨야 되는데 오늘도 지면 어떡해. 네. 약간 비 오는 날 또 이렇게 비 맞으면서 응원하는 것도 약간 낭만 아니겠습니까? 전북하면 낭만, 낭만 축구. 맥주 일단 한잔 하시죠.
테이블석 앉아서 그런 소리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많이 늘었잖아요. 보다 보니까 갑자기 깨달아진 게 있는 거죠. 타팀 팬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타팀 팬 중에서도 울산, 인천, 서해, 대구, 강원 공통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희에게 승점 삼 점 아주 맛있게 가져가서 드신 분들이더라고요. 오늘만큼은 구독자 많이 안 늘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구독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지만요. 오늘 꼭 이겨야 돼요. 오랜만에 엄청 떨려요. 엄청 떨리는 경기.
세계 전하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정민기 미쳤다! 와, 진짜! 지금 수비할 때는 파이브백 형태를 쓰면서 최대한 실점을 막겠다라는 전술인 것 같거든요. 서울의 코너킥인데 저희가 세트피스에서 실점이 꽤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괜찮아. 이기면 되지! 두 골 넣으면 되지. 오나의 사랑, 전북에프씨, 영광의 시간을 함께할 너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동화, 우리가 만들 이야기. 지금 전반 이십오 분 정도가 됐고요. 지금까지 아직 전북에 슈팅은 하나도 없습니다. 내려앉기만 하다가 진짜 얻어 터질 수도 있거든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추가 시간 사 분이 주어졌고요. 추가 시간에 얼마든지 저희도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남들도 넣는데 우리라고 못 넣어? 힘을 내라 전북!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이천십오 K리그 영플레이어상 이천십칠 K리그 대상에 빛나는 선수에게 풋프린팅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키워주신 어, 아, 전북의 아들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매년 이렇게 전주성을 방문하는데 어, 항상 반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과 이곳 전주성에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더 다가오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여러분들이 어, 전북을 사랑하는 만큼 저 또한 전북을 사랑하고 있고요. 어, 우리가 함께 이 전주성을 떠나지 말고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에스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곧, 우리 곧 만나요.
위대한 전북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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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전북 알레 알레 전북 승리 알레 알레. 주든지 때리든지. 아! 그래도 전반보다는 기회를 계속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좀만 하면 될 거야. Winning mentality. 하고 달려! 티아고! 제발! 제발! 아 뭐야 제발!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 진수 발이 너무 높았어. 진짜 위험한데. 아. 아! 안 돼, 제발! 아! 아, 진짜!
제발 제발! 아! 박찬우! 할 수 있어! 한 골만! 할 수 있어! 한 골만, 한 골만! 한 골만! 힘을 내라 전북! 힘을 내라 전북! 힘을 내라 전북! 전진하라 전북 에프씨, 포르자 전북, 우리들의 승리를 위해 알레 알레. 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가자. 너흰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뛰어 태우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이게 뭐야. 진짜.